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대호에이엘 어제 제가 절대로 매수하지 마라, 절대로 매수하지 마라, 매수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X 된다 했습니다. 분명하게 지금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단타 들어가서 어제 물려 있거나 오늘 시초가도 단타하다가 물려 계신 분들 영상 보고 있을 거예요. 아니면 오늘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나 이십구 퍼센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영상을 좀 보고 있겠죠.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우리가 먼저 이 반대매매라는 걸 생각을 하셨어야 돼요. 제가 어제 분명하게 뭐라 그랬죠? 절대로 매수 금지다. 진짜 매수 금지다. 어떻게 된다? X 된다. 자, 천삼백사십 원 이탈 시 반대매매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대매매. 자, 우리가 이런 공시를 통해서 정확한 공시, 뉴스가 아니에요. 뉴스, 찌라시 같은 뉴스가 아닌 정확한 공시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런 대응 전략을 펼쳐야 된다라는 건데, 천사백사십 원 이탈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냥 무너졌죠. 분봉 볼까요? 영상 보시면 꼭 보세요. 꼭 보세요. 자, 천삼백사십 원 무너졌죠. 그죠? 무너졌죠. 이 구간 때 무너지니까 어떻게 돼요? 쭉 밀리죠. 쭉 밀리죠. 이게 우연일까요? 그냥 밀린 걸까요? 아닙니다. 반대매매라는 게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조심하라 했어요. 자, 일단 먼저 기업 분석을 보게 되면은 최근 우리가 공시를 봐야 돼요. 핫다도 이게 진짜 회사가 위험한지 아니면 대주주가 담보 잡은 게 있는지 전부 체크를 하고 핫다를 해야 되는데, 그냥 무식하게 핫다한다? 머리 총 맞은 짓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식 담보계약 변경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최대주주가 비즈알파인데, 비즈알파 뭐라 그랬어요? 주식 담보계약 변경이라는 내용이 있다. 반드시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자, 변동내용 총괄표. 자, 보면은 이쪽에 자 나와 있죠. 뭐라고 나와 있어요? 주요 계약이 담보계약인 경우 추가 기재사항. 자, 주식 등 이백칠십만 주, 이백칠십만 주를 어떻게 했어요? 담보 비율을 잡았다. 자, 위에 건 없는데 밑에 건 담보 비율 있죠? 백이십. 백이십 퍼센트 담보 비율 잡았다. 자, 이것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담보 비율 없지만 담보 비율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담보 비율 백이십 퍼센트 나오죠. 자, 위에 거는 담보 비율이 안 보이는데 대신에 이자율이 좀 높은 편이고, 이렇게 돈을 담보 비율 없이 빌려주는 이유는 하나다. 이런 애들은 하나예요. 뭐냐면은, 아, 회사가 일단 영업이익이 나니까 망하진 않겠다 하고 이자율 높게 받고 담보비율 안 잡은 건데, 밑에 애들 보이죠? 얘네 담보비율 잡았죠? 기타 개인이라고 돼 있는데 이자율 오 퍼센트 담보비율 백이십 퍼센트. 자, 요거 삼십억을 이백칠십만 주 나오면은 주당 천백십일 원이거든요. 자, 요거 곱하기 뭐 하면 돼요?
이십, 백이십 하면 됩니다. 백이십 하면 얼마냐면은 천삼백사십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 담보 비율이 천삼백사십 원에 잡혀 있는 거고, 이거 밑으로 깨지게 되면 어떻게 해요? 반대매매 나오는 거다. 반대매매 아시겠어요? 반대매매 나오는 거예요. 그 지금 반대매매 얘네가 누구겠냐 딱 쳐보니까 정답이 나온다라는 거죠. 반대매매 실행이 됐나 안 됐나 보면은 주식 현재 거래원 보면 반대매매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누구예요? 교보. 교보랑 교보랑 상상인에서 반대매매가 나왔다. 자, 이백칠십만 주가 두 번 있었죠. 두 번, 이백칠십이 번. 오백사십만 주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일단 이백칠십만 주는 담보비율 없었기 때문에 이거 아니라고 하고, 이백칠십만 주다. 그럼 이 중에 백사십만 주 확실한 거, 백사십만 주는 누구 거? 백사십만 주 상상인 거. 그 다음에 백삼십만 주는 교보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우리가 거래원을 좀 자세하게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물량 보면은 어떻게 가요? 키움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데 뭐요? 매수가 키움에서 이백만 주 매수하고 있죠. 뭐요? 개인이 사고 있다. 개인이 사고 있다. 이 주식을 핫한가 두 번 하한가 갔으니까 사고 있는데, 일단 먼저 사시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면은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게 뭐가 있다? 지금 요쪽에 대호에이엘에서 최근에 이제 교보를 좀 보고요. 교보증권 누적 순매수가 얼마다? 어제도 어제도 매도, 오늘도 매도가 나왔다. 그럼 요거는 전환 전환사채, 전환사채 들고 있는 애들, 전환사채 플러스 이제 담보, 담보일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일단 상상인 백사십, 이백칠십만 주 중에 백사십만 주는 이건 무조건 무조건 상상인, 무조건 상상인이고, 백삼십만 주 이 중에서도 일부가 아마 교보증권을 좀 쓰는 애들일 것 같다. 그래서 전환사채 플러스 반대매 물량이 교보랑 그 다음에 어디였죠? 상상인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 반대매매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면 되겠습니까? 사면 안 되죠. 머리에 총 맞았습니까? 머리에 총 맞았어요. 오늘 교보 얼마 빼고 있죠? 오늘도 오늘도 백사십만 주 정도 교보 매도하고 있네요. 그죠? 자, 머리에 총 맞지 않았다면은 절대로 사시면 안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어제 전환사채 메리츠도 어제 전환사채, 아마 전환사채 어제 전환사채 물량이 좀 나온 걸 테, 나온 걸 거고, 상상인 봅시다. 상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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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 반대 물량이 백사십만 주 다 쏟아졌다. 그러면 이백칠십만 주 중에 백삼십만 주 남은 거 이 중에 일부분이 교보, 교보고, 반대매매는 끝나긴 했어요. 반대매매 끝나긴 했다. 근데 아, 이게 반대매매가 끝나긴 했는데요. 추가적인 악재가 있을까 없을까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제가 몇 개 찾아보니까 사실상 회사 자체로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없어 보이는데 원래 이 회사가 비덴트가 갖고 있던 거를 이제 비즈 알파가 좀 받아온 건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좀 큰 그림에서 말씀드리자면은 큰 그림, 자, 요건 지금 작은 그림이에요. 작은 그림에서 이 단기적인 흐름은 뭐라 그랬죠? 이 하한가 전환사채 물량, 남은 전환사채 물량을 팔기 위한, 팔기 위한 하방의 흐름이고, 단기적으로 여기서 천삼백사십 원이 이탈하게 된다라면은 반대매매가 나온다. 반대매매가 나온다. 근데 제가 좀 꼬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꼬아 설명드릴게요. 꼬아서 잘 들으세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큰 그림을 보는 거예요. 이제 세력들의 큰 그림. 일단 우리가 작은 그림에서 봤을 때는 전환사채 물량이 안 팔려서 물량을 찍어 눌러서 찍어 눌러서 팔려고 시선 끌어서 전환사채를 팔려고 했고, 그 다음에 반대매매까지 어, 일으켜서 물량을 좀 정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작은 그림 그 절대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매수하면 안 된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는데, 만약에 큰 그림을 생각해보자. 큰 그림에서 만약에 생각한다고 하면은 전체적인 그림에서, 야, 이게 좀 만약에 시장에서 유통 주식이 안 나와서 예를 들어서 매집을 하려고 해요. 매집을 하려고 한다. 매집을 하려고 하는데 시장에서 유통 주식이 없는 거예요. 유통 주식이 없다. 그렇다고 최대 주주가 바뀐 지 지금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이 최대 주주 물량을 시장에서 풀어놓을 수도 없고, 그죠? 고의적인 반대매매, 고의적인 반대매매. 그러니까 일부러 주식을 담보대출을 받아서, 담보대출 받아서, 그러니까 담보대출 받을 필요가 없는데 고의적으로 담보대출을 받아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눌러서 반대매매를 일으켰다. 고의적으로. 왜? 그러면 대주주 물량이 어디로 가요? 대주주 물량이 반대매매 물량으로 빠져나오겠죠. 이 물량을 누군가가 받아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삼 차원적인 생각이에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일 차원적인 생각은 생각이 아니고 팩트는 전환사채 물량을 팔려고 했는데 안 팔렸다. 안 팔려서 시장에 풀었다. 시장에 풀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최대한 하한가로 관심을 유발시켜서 전환사채 물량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남은 물량까지 시장에서 팔기 위해서 대주주 반대 매매까지 일으키면서 주식을 팔았다. 그래 절대 사면 안 된다. 이게 진짜 일 차원적이고 현실적으로 하는 분석인데, 저는 좀 삼 차원적인 분석으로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유통 주식이라는 게 오천구백만 주가 지금 시장에 돌아가고 있는데, 사실 밑에서는 유통 주식이 얼마 없을 거란 말이죠. 왜? 다 여기 위에 물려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다 여기 위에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유통 주식이. 그죠? 다 여기 위에 물려 있다. 그리고 매물대를 보더라도 사실 현실적인 매물대까지 보더라도 이 주식이 올라가기 힘든 자리는 제가 봤을 때 삼천칠백 원. 단기적인 흐름에서 본다라면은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자, 가격대를 볼게요. 요 자리인데 한 삼천 원 되겠네. 삼천 원. 삼천 원 자리가 힘든 자리고요. 원래 원래 힘든 자리고, 기본적으로 단기적인 흐름은 요런 흐름이죠. 단기적인 흐름은 요런 흐름을 요런 흐름을 좀 돌려줬기 때문에 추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건 이 지금 자리에서 무너졌기 때문에 그런 건 일단 의미가 없고, 아, 개미털기. 왜 그런 거냐면은 제가 반대매매 나올 건 알았거든요. 이거 빠질 건 알았어요. 어제도 아까 앞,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진짜 사면 X 됩니다라고 해놨잖아요. 그죠? 맞아요. X 되는 게. 근데 너무 과하거든요. 지금 빼는 게. 사실 이 정도로 뺄 정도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니 이 새끼들 이거 주가 찍어 눌러서 바닥권에서 거래량 돌려서 물량 먹으려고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지금 든단 말이에요. 저는 지금 자리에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천 원짜리가 어떻게 보면은 조금 중요한 자리로도 볼 수 있긴 한데, 전 여기까지 뺐다라고 하면은 아, 한번 해볼만 할 것 같다. 원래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일단 해볼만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근처이기 때문에. 손절가, 하한가 바로 밑에 손절 잡고, 오늘 하한가가 얼마였죠? 천칠십 원? 천칠십오 원. 천칠십오 원 손절 잡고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천칠백오십 원 잡고. 뭐 갑자기 올라가네요. 얘기하자마자. 뭐 라이브도 아닌데. 그러니까 왜 그런 거냐면은 공시가 못 떴네. 변동상, 그러니까 가격 갑자기 빠지는 거에 대해서 특별한 게 없다라고 뜬 거예요. 뭐 얘기하자마자 올라가 버리네요. <laughs> 어, 이거 할 말이 없네. 그러니까 요게 지금 떴네요, 공시가. 자, 조용은 특별한, 그러니까 뭐 횡령이나 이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갑자기 주가가 빠지니까 사람들이 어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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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어떻게 해요? 무섭다 하다가 이제 아무 이유 없다고 하니까, 나쁜 이유 없다니까 올라가는 건데, 최근 일 개월 이내 공시한 내용, 추가 상장, 그죠? 십이? 이 제가 말했던 십이 물량이 나왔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 향후 일 개월 내 추진 중인 상황, 전환사채 발행 결정, 납입 대상자, 비덴트 코스닥시장 상장폐 납입일, 납입 대상자 변경, 별 내용 없고, 결국에 지금 빠진 내용 일 개월 이내 공시한 내용이 어제 얘기한 십이 전환 요거로서 조금, 어, 나온 내용이고, 단기적으로 조회 공시 요구에서 특별한 내용이 없다라고 하니까 바로 얘기하자마자 급등을 하네요. 어쨌건 혹시나 이 종목, 어, 사시는 거는 실력이 없다면은 비추드려요. 근데 혹시 매수 단가와 매도가만 확실히 잡는다면은, 약속만 해줄 수 있다면은 제가 매수 단가랑 매도량, 매도 자리까지 확실하게 좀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서 얘기 안 할게요. 필요하신 분, 필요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대호라고, 대호라고 연락 주시면은 제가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뭐 하-, 단타 치다 물리셨거나 아니면 고가권에 좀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좀 걱정된다, 단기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대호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제 자리에서 제가 위험하다고 했고 천삼백사십 원 깨지면서 반대매매 나올 건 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반대매매 나오는 건 알았는데 좀 더 너무 과하게 밀었다는 게 어거지로 좀 있거든요. 왜냐면은 반대매매 나온 것까지는 알겠는데 이게 하한, 다시 점화를 하한가를 두 번 갈 정도의 그건가? 왜냐면 실적이 안 나온 회사가 아니거든요. 실적이 어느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게 점화를 두 번 갈 정도의 회사인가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혹시나 매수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대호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 정리한 내용이 있거든요. 이쪽에 대호에이엘 매도 전략이라고 좀 만들어 놨어요. 이쪽에 대호에이엘 매도 전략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 아이피오 관련해서 이제 히든 종목도 좀 드리고 있는데 이 관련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대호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나중에 영상 한번 더 찍으면은 알려드릴게요. 아이피오 관련 히든 종목은 십일월 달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하기 때문에 아이피오 관련주들의 돈이 쏠릴 거다. 그래서 미리미리 잡아놓으면 좋을 만한 이 히든 종목을 제가 한 종목 뽑아놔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연락 달라고 하는 건데 어, 필요하시면 그냥 받아가시고요. 아니면 마시면 됩니다. 대호에이엘 대호라고 남겨주시면은 요거는 그래도 조금 위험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매도 전략을 어떻게 한다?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이렇게 스윙 관련된 종목들을 좀 공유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매수해서 변동성이 생기는 구간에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추세가 꺾이지 전, 꺾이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요? 버티고 가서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떼기 언제 합니까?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에서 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 들어갔다가 이 추세가 꺾이는 부분에서 뭐예요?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입니다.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없는 구간에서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하방으로 가더라도 이 변동성이 강해지지 않는다면은 버티고 다시 올라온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 수익률을 높게 가져가는 대신에 단기적으로 하방으로 꺾이더라도 어느 정도 버티는 원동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종목들 자체가 순간적으로 변동성이 없다가 빠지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이 상방의 추세만 꺾이지 않는다면 이 단기적인 하락 흐름에서 뭐한다? 매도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 흐름이 깨졌을 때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은 극대화할 수 있고요. 이 자리가 깨지는 자리에서 매도가 나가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손실이 커 보일 수 있지만 수익에 비하면은 손실이 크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적 수익률 삼백 퍼센트고요. 이거 관련해서 어 제가 스윙 종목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진행 중인 거 시월부터 넣어놨습니다. 종목이 한 일곱, 여덟 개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중에 뭐 한두 개 하락 손실이 나오더라도 나머지 일곱 개, 여섯 개는 어떻게 된다? 충분히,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렌시스 삼천백 원에 매수 진행한 거 아직도 들고 있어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겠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이슈 같은 것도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이 방은 단기적으로 스윙 관련해서 시월, 시월 십오일부터 어떻게 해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두 배를 만드는 프로젝트의 단기적인 텔레그램 방이니까 꼭 들어오셔서 T라고 보내셔서 요거 엑셀 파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엑셀 파일 정리해서 넣어놨어요. 꼭 받아가셔서 요 종목 체크해서 스윙 종목 매수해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엑셀 파일을 조금 넣어놨으니까 꼭 위에 번호 자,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간단하게 T 한 글자 보내셔서 스윙 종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여러분께 이 종목들은 무료로 공유하는 거고요. 제 개인 채널, 이 명품 차트 분석이라는 개인 채널 꼭, 꼭 구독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T라고 보내주시기 바래요. 요거 관련돼서 필요하신 분들 뭐요? T라고, T라고 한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한 글자 안 보내셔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수익률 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던 말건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근데 안 받아가서 체크도 안 해보는 거는 저는 조금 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T라고 한 글자 보내주셔서 요거 받아가셔서 수익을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